자, 오늘은 최대공약수하고 최소공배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숫자가 삼십육하고 오십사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자, 오십사에서 삼십육을 이렇게 빼요. 그러면 이렇게 십팔이 나오겠죠? 바로 이 십팔이 최대공약수가 돼요. 그래서 십팔로 이렇게 하면 이가 되고 여기 삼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곱하면 최소 공배수가 되죠. 그런데 이렇게 곱해도 이렇게 곱해도 최소 공배수가 돼요. 또 하나를 또 보자면 이십사하고 이렇게 육십 있어요. 자, 이렇게 할 때도 육십에서 이십사를 빼면 여기가 삼십육이 나와요. 근데 이 삼십육으로 이 두 숫자를 못 나누죠. 그러면 다시 삼십육에서 이 중에서 제일 가까운 이십사를 다시 한번 빼보세요. 이렇게 빼면 여기가 십이가 나와요. 그러면 십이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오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도 백이십, 이렇게 곱해도 백이십, 바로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되죠. 또 하나를 또 예를 들자면 사십하고 육십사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육십사에서 사십을 빼면 이십사가 나오죠. 그런데 이십사로도 당연히 얘 두 수를 못 나누니까 이십사하고 가까운 사십을 한번 빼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십하고 이십을 빼게 되면 여기가 십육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십육으로도 못 나눌 때는 이 십육의 약수가, 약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약수 중에서 십육 다음에 팔이니까 이렇게 팔로 나눠요. 물론 이 두 숫자를 딱 처음에 보자마자 팔이라고 하면 팔로 그냥 쓰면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이렇게 연재법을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이렇게 끝내야지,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하면 그거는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곱해버리면 삼백이십, 이렇게 곱해도 삼백이십, 물론 이렇게 곱해도 삼백이십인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